멈추지 않는 애정 표현으로 매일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우겠습니다.
언제나 남편을 웃게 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.
결정장애를 지닌 아내를 위해 함께 고민하는 척하면서 첫 번째로 골라주겠습니다.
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하는 남편을 위해 살 것도 아니면서 고민하는 척 이곳저곳 돌아다니겠습니다.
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일 년에 꼭 한 번은 아내와 함께 해외여행을 가겠습니다.
남편의 터무니없는 부탁이라도 최대한 들어줘 보겠습니다.
설거지는 서툴지만 제가 하겠습니다. 대신 기름때는 제가 못합니다.
청소는 귀찮지만 제가 하는 척하면서 로봇 청소기에게 맡기겠습니다.
결혼 축하하고 넌 이제 큰일 난 거고.
지원아 축하해. 잘 살아.
축하해. 잘 살아.
결혼 축하해. 이제 빼박이야.